예, 어, 옆에는 합격한 학생입니다. 아주 공부 <laughs> 잘하는 학생이었는데, 그 언론 홍보 영상, 이름이 뭐 언론 미디어 보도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곳인데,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 합격생이고 이번에 붙은 학생이죠. 그리고 이 학생을 섭외했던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유월 달에 공부를 시작한 학생입니다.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 시작했고, 물론 이 학기 때는 이제 휴학을 하게 되는데 그때 삼 학년이었기 때문에 휴학해도 괜찮았고 등등 해서 아마 지금 유월 시점에서 여러분이 준비할 때 가장 어, 현실적으로 우리가 참고할 만한 예, 공부의 로드맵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잘 들어보시고 이제 쭉 따라하면 됩니다. <laughs> 그게 일단 합격한 사람의 그 발자취는 그런 점에서 우리한테 되게 유용할 겁니다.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연세대학교 이십오 학년도 일반 편입으로 언론홍보영상학부에 이제 편입학하게 된 학생입니다. 어, 저는 전적대학은 건동홍 라인이었고요. 그리고 어, 국제통상학과라는 비동일 계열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학점이랑 공인영어 성적은 어, 우선 저는 학점은 이 학년 이 학기 때까지 사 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이었고요. 좀 높은 편에 속한데, 근데 삼 학년 일 학기를 재학을 했기 때문에 그때 삼 학년 일 학기 총점까지 합하면은 사 점 삼오 점으로 서류를 냈습니다. 그리고 토익은 언론홍보 영상학부 그 기준이 구백 점이었기 때문에 어, 최대한 넘으려고 한 세 번 정도 시험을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구백이십오 점으로 서류를 냈습니다.
사실은 이 학점이 너무 높은 학생은 섭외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붙었지 이런 느낌인데, 이 학생 만점이었습니다. 만점이었고 삼 학년 일 학기 때가 반영이 안 되는 줄 알고 한 과목을 이제 고의적으로 드랍을 시키는 바람에 하나가 F가 있었는데, 그 F 말고는 다 전 과목이 다 만점이어서 대단하죠. 저는 궁금했는 게, 저는 이 학생이 붙을까를 걱정한 것보다 과연 사 점 오 만점을 학교에서 떨어뜨릴까가 되게 궁금했어요, 사실은. 그것도 사 점 오 만점이 떨어지면은 어, 이거는 뭐지 이런 느낌 들까봐. 근데 뭐 그래서 절대 안 떨어질 거다 생각했는데 정말로 붙었고, 물론 논술을 탁월하게 잘 썼습니다. 그래서 아까 서류에서도 성적이 좀 중요하다고 했던 것도 의미가 있으니까 챙길 때까지 챙기자. 하지만 제가 이 점대도 합격한 걸 봤거든요. 아, 그래서 조금 부족하다면 부족한 대로 논술을 또 많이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대외 활동 같은 게 보통 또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학생은 뭐 어떤 대외 활동을 했습니까?
일단 삼 학년까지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일, 이 학년 때는 취미로 영상 편집 같은 걸 했었는데 어, 오히려 그게, 그 취미가 좀 잘 작용을 해서 언론홍보 영상학부 학계에서 쓸 때 도움이 됐고, 그리고 제대로 동아리 활동을 시작한 거는 삼 학년 때 시작을 했어요. 삼 학년 때 광고 연합 동아리를 시작하면서 이제 그것도 학계서에 쓸 때 잘 녹여내서 활용을 했습니다.
그게 기간이 얼마쯤 됐죠?
삼 학년 일 학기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서류를 냈을 때는 일 년 정도 기간, 어, 활동을 하고 냈던 것 같아요.
어, 일 년 정도 하셨다.
네.
그리고 지금 국제통상 쪽인데 언론 미디어 쪽이잖아요. 그러면은 편입하실 때, 어, 비동일 계열 언론 미디어로 편입하려고 처음부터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아니면은 과가 갑자기 바뀐 거예요?
음. 저는 원래 전공이 국제통상학과였기 때문에 경영학을 원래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칠, 팔월에 학개서 특강을 하시는데 그때도 경영학을 중심으로 학개서를 썼었고 이미 다 써있는 상태에서 준비도 경영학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월 달에 티오가 나와요. 근데 갑자기 언론홍보 영상학부가 작년까지는 거의 안 뽑다가 올해 아홉 명으로, 아, 작년에 이제 아홉 명으로 늘게 돼가지고 제가 이제 토익도 점수가 되고, 어, 삼 학년 일 학기 때 광고 홍보학도 복수 전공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살려서, 어, 과를 틀었습니다. 갑자기 틀게 된 케이스입니다.
음. 그래도 준비가 잘 돼 있었던 거죠. 지금 국제통상인데 복전을 하셨다는 거죠.
네.
광고, 광고 홍보.
광고 홍보학을. 네.
어, 공통점이 많은 과인데, 예, 물론 그, 그게 없어도 붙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사실 전혀 다른, 예를 들어서 작년에 간호학과 붙은 학생 중에 그 국제관계학과 학생이 있어요. 그게 문과죠. 근데 간호학은 우리 의대 의학계열이잖아요. 그 학생은 평생에 뭐 생명과학도 들은 적이 없어요. 예, 그런데도 붙었거든요. 그래서 얘와 같이 전혀 준비가 안 돼도 붙기도 합니다. 근데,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서류는 준비할 때, 어, 일단 그 감점 요소를 최소화시키는 게 일단 목적이니까, 여러분도 동일계열 학생은 괜찮습니다. 일단 자기가 일, 이 학년에 공부했던 게 이미 준비가 돼 있는 것이요. 근데 비동일 계열을 꿈꾸는 학생들은 할 수만 있다면 수업을 들는 게 좋다. 이 학생은 그 자기가 관심 분야가 그쪽이었기 때문에 복전을 같이 했던 건데, 우리 하는 말로 준비된 자한테만 기회가 기회다 것처럼 아홉 명을 뽑았기 때문에 사실 언론 미디어학과가 유일하게, 언론 홍보가 유일하게 토익 컷이 구백입니다. 딴 데는 다 팔백이에요. 팔백이 안 되는 칠백도 몇 개 학과 있습니다. 영문학과조차도 팔백인데 신기하게 지금 언론 홍보학과는 구백으로 요구해요. 그러니까 이 구백이 되는 학생들한테는 되게 유리한 거죠. 이게 진입 장벽이니까 경쟁률이 되게 그닥 이렇게 막 올라가질 않습니다. 구백을 갖고 있는 토익 점수가 그닥 많지가 않아요. 우리가 워낙 토익을 요즘에 잘한다 그래서 뭐 구백은 맞아야지 이렇게 하는데 정작 또 그 점수 맞는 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준비만 잘 돼 있으면은 성적표 관리가 잘 돼 있어야 되고, 그건 성적표는 두 가지입니다. 점수 관리하고 수강 과목 관리. 그러니까 이것저것 듣지 마시라고. 컨셉을 잡아서 자기 전공 말고 나머지 하나의 전공을 다 컨셉 잡아서 쭉 그걸로 가는 게 좋습니다. 자기한테. 그렇죠? 그러면은 일단 공부 관련된 건 그 정도면 됐는데, 그 일 학기를 다니셨던 이유가 혹시 있었나요?
저는 원래 편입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랬는데 그, 어, 우연찮게 그 들어간 동아리에서 그 편입을 성공한 친구가 저한테 추천을 해줘가지고 유월에 갑자기 학교도 다니다가 기말고사 기간에 갑자기 학원을 <laughs> 무작정 갔습니다.
음, 음, 음. 지금 기말고사 기간이니까 쉽지 않죠. 학원 다니다가도 기말고사 때는 학원을 잠시 쉬기도 하고 이런 학생들 꽤 많거든요. 의지가 되게 높았던 거죠. 그럼 이 학기 때 휴학을 한 것은 오롯이 편입 준비하려고 휴학을 하신 겁니까?
네, 저는 유월에 시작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원을 와보니까 일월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좀 늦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학기 때부터는 그냥 편입에만 전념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휴학을 한 학기 동안 했습니다.
그럼 이 학기 때, 아, 이 학기 때가 아니구나. 유월 달에 들어와서부터 그 커리큘럼이 본인이 수강한 과목이 어떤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 저는 그 이갑식 교수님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는데요. 어, 처음에 유월에, 유월 십오일쯤에 제가 왔었는데, 그때 이제 육, 칠월에는 기본 유형 강좌하고 논리 논증력 특강을 하고 있었어요. 그게 거의 막바지 끝날 갈 때쯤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유월, 칠월에 이 두 강좌를 오프라인하고 온라인으로 병행하면서 끝내고, 칠월부터는 또 고대하고 도표 특강 이 두 강좌를 해요.
첫 번째 기본. 음.
그래서 칠월, 팔월에는 도표 특강하고 고대 강좌 두 개 다 듣고, 구, 시월에는 또 연대하고 연대 수시 특강이 열려요. 그래서 두 강좌를 또 듣고 이제 십일월부터는 풀셋 강좌 들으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거의 커리큘럼을 그냥 다 따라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정규 과정이고 이제 브릿지 수업을 다 따라왔다는 거예요. 그죠?
네네.
논리력 브릿지, 요거는 도표 브릿지, 그 다음에 연대 수시 브릿지, 그죠? 요렇게. 요거는 아마 그, 어, 유월 말에 끝나는 건데, 이 학생은 이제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바꿔 들었기 때문에 유월, 칠월 되는 겁니다. 특이하게 들었죠. 그렇게도 듣게 합니다. 요게 가장 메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그 다음부터는 다 실전 연습이니까, 그죠? 근데 실전 연습이 십일월 달부터 하신 겁니까? 십일월 풀셋부터?
네.
아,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다, 그죠?
네. 근데 십일월부터 실전 연습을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때 일주일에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없어요. 그 강의가. 그래서 저는 그 과제를 해도 조금 문제풀이 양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십일월 말부터는 그냥 다른 학교 일반 수시 논술 기출을 뽑아서 풀어보기도 했습니다.
독학으로 이제 몇 가지 했다는 거구나, 그죠?
네.
그래서 독학을 한 것이 고등부 수시 문제, 그죠? 를 혼자 풀어봤다, 이거 뜻이죠.
네.
하루에 논술 공부만 계산했을 때 몇 시간쯤 한 것 같아요?
어, 한 학기 휴학을 했으니까 휴학을 했을 때는 그래도 적으면 다섯 시간은 독서실에 있었던 것 같고 많게 하면은 일곱, 여덟 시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엄청 많이 한 겁니다. 제가 요구하는 것은 주당 열 시간 정도인데 이 학생은 거의 뭐 평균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잡았으니까 주당 한 사십, 최소 사십 시간, 그죠? 오십 시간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그 공부하다 보면은 그 처음에 혹시 고등학교 때 논술을 하셨습니까?
저는 재수를 했는데 재수할 때 삼 개월 동안 이제 논술을 같이 수능하고 병행을 했었는데 그때 제대로 준비를 하지는 못했었어요.
음. 음.
그때 예비만 받고 합격이 나진 않아서.
그렇죠.
네.
고등부 학생들이 뭐 저도 지금 고등부 현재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닥 <laughs> 하지 않죠. 그 대신에 수능 끝나고 수시 시험이 있으니까 그때 우르르 다 몰려가긴 합니다. 그게 거의 전부이거나 방학 때 조금 해서 이제 두세 달 하거나, 그죠? 그 두세 달 그러지만 사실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니까 어, 횟수로 말하면 몇 시간 안 되죠. 근데 전혀 하지 않는 노베이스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이, 그 해보니까 처음에 뭐 따라오는데 힘들지 않았습니까?
처음에는 기본 유형 강의를 듣는데 교수님께서 답안의 틀을 가르치세요. 근데 저한테는 이게 너무 익숙하지가 않고 논술에도 답이 있나? 논술도 암기가 있어야 하나? 라는 의심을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한 달 동안은 좀 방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첨삭 받을 때 좀 많이 혼나고 왜 답안 틀을 지키지 않았느냐 <laughs> 이렇게 좀 많이 혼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제가 스스로 문제도 풀어보고 시간도 재보고 하니까 결국에는 가장 최적화된 답안의 틀을 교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신 거였던 거를 제가 스스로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 뒤부터 계속 제가 답안 틀을 엉망으로 쓰는 게 느껴질 때마다 다시 한번 필기를 보고 다시 외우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논술은 글짓기인 거는 맞는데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신 거예요. 논술도 시험이니까 답이 있습니다만 그 답이 있다라는 개념이 이제 쌤이 말하는 답은 딱 하나란 뜻은 아닌데, 제가 그 얘기하면 학생들은 정답이 수능처럼 하나라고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식의 정답은 없어요. 사실은 일 더하기 삼이잖아요. 일 더하기 삼 말고 딴 건 아무것도 안 되죠. 근데 논술의 정답은 그런 식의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정답은 존재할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이라는 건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빨리 인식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거는 이제 시행착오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로 하는 것은 아무리 말을 해도 그게 본인이 수용이 안 될 때가 있어요. 특히 이제 공부 잘하는 학생들 그걸 잘못 받아들이는데, 예, 그거는 이제 해보시면 압니다. 그리고 그 영어 지문이 나오는데, 영어 지문이 혹시 고대는 영어 지문이 없고 연대는 영어 지문이 있습니다. 영어 지문이 혹시 풀어보는데 어렵지 않았던가요?
저는 편입 영어를 준비하진 않았고 연고대 논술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영어에 대해서 평상시에 공부를 하고 있진 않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수능 본 지도 삼 년이 됐고 영어도 매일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독해를 할 때 한국어에 비해서 좀 내가 느리게 독해를 하고 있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따로 편입생들이 많이 공부하는 영어 독해 책을 좀 따로 사서 하루에 한 시간 정도 보긴 했습니다.
음. 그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거예요. 그 영어 실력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여러분이 우리말을 못하는 거 아니잖아. 그죠? 이십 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 살았는데 한국말을 그렇게 잘하지만 국어 지문 독해가 잘한다라고 장담 못하죠. 고등학교 때 수능 비문학을 틀린 이유도 다 그거거든요. 그 지식이 아니고 순수하게 독해력이 됐었던데 우리말을 잘하는 거하고 비문학 지문 독해 잘하는 것이 꼭 반드시 비례한다면 어, 우리나라 학생들 거의 다 풀어야 되겠잖아요. 그죠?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론 영어를 못하는 학생이 영어 지문 독해를 잘할 수는 없어요. 근데 영어를 잘한다라고 해서 반드시 영어 지문 독해 잘하는 건 아니니까 영어 실력과 독해가 반드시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말 독해도 연습을 하듯이 영어 실력을 키우는 것과 또 다른 측면에서 영어 지문 독해 연습을 좀 하긴 해야 돼요. 그건 제가 물론 수업 시간에 영어 지문도 다 같이 동시에 수업을 해드리긴 하는데 필요하다면 영어 지문 읽기도 자꾸 하는 게 좋고, 아까 제가 독해력 강화할 때 소개시키는 책 중에 하나가 영어 책이거든요. 영어로 된 책 갖고도 제가 독해력 강화 연습시키기도 합니다. 이런 좀 해서 영어는 여러분이 옛날 세대와는 다르게 영어만큼은 더 잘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학생이 볼 때 고등학교 수능 영어랑 비교하면은 독해 수준이, 편입 영어 독해 수준이 어떤 것 같아요?
어, 영어보다는 쉬운 것 같- 같아요.
어, 저는 어렵다고 늘 말하는데, 아, 쉬워요? 학생 그때, 어,
그 이번 기출, 이 호 기출의 그- 그 시험장에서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작년에 이제 많은 기출을 풀어봤을 때는, 그때는 이제 난이도가 좀 차이가 있긴 했던 것 같아요.
아, 이번에, 아, 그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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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문마다. 그 시험마다 좀 쉽게 나오는 영어도 있고, 어렵게 나오는 영어도 있고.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번역이 쉬운 거냐 독해가 쉬운 거냐 약간 별개인데, 우리말 또 여러분이 그 만약에 어린 왕자 같은 지문을 주면은 되게 쉽잖아요. 백설공주 지문 주면 쉽잖아요. 근데 예, 그거는 그냥 어, 번역이 쉬운 거죠. 근데 그게 여러분 그걸 주고 나서 그 시험 문제를 딱 만들어 버리면은 그 백설공주에서 끄집어 올 수 있는 내용이 엄청 많거든요. 그건 또 다른 또 문제인데, 자기가 이해하는 제시문을 보면은 영어 지문이 까다로워도 독해가 잘 되고, 백설공주 같이 우리가 뻔히 아는 얘기지만 내가 그런 분야에 대한 지식이 없어 버리면 좀 어려운 것도 있어요. 이 학생이 이제 영어 지문이 좀 쉽게 느껴진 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고등학교 이후 아무 대학생이다 보니까 영어 실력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수능보다 어렵습니다. 어, 좀 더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은 수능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밑에 선지가 있죠. 선지가 있으면 역으로 이런 추론도 가능하죠. 근데 논술은 선지가 없이 읽고 순수하게 본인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영어 공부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는데, 여러분이 영어는 다 잘하는 세대니까. 대신에 우리말을 잘하듯이 우리말 지문 독해가 잘 안 될 수 있듯이 영어도 그런 면이 있으니까 영어로 된 지문 독해 연습을 훈련 좀 필요합니다. 그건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회논술은 그 도표가 나오잖아요. 연대 고대 똑같이 그 도표가 나옵니다. 그거는 사회만 나옵니다. 인문은 또 도표가 안 나와요. 도표 문제는 푸는데 어렵지 않았었나요?
네, 저도 사회논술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도표 특강을 들으면서 처음 개념을 잡았는데 저는 도표가 시험 전날까지 계속 애를 먹었던 파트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거 좀 어려웠었구나.
네, 그 도표가 사실 개념하고 기준만 잡혀 있으면은 잘 해석을 하면 되는데 그게 뭐 군데가 빵꾸를 난다고 그 교수님께서 뭐 몇 가지 개명을 알려주세요. 그 원리 같은 거, 열 가지 정도를 알려주시는데 제가 풀면서 좀 시간이 지체되는 점이 있으면은 뭐 한 가지 제가 뭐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던가 아무튼 그랬어요.
음.
시험 전날까지도.
음.
그래서 저한테는 도표가 조금 복병이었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그게 수학하고 뭐 연관이 있어서 힘들었어요? 아니면은 다른 수학하고는 별 관계가 없는 내용이에요?
아, 네. 수학하고는 관련이 없고, 제가 힘들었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글은 사실 읽으면은 얼추 주장이 유추가 되는데, 도표는 그림이다 보니까 얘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주장을 알기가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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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더 힘들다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험 그 과목의 특성을 보면은 다른 거는 비슷합니다. 단지 이제 영어 지문이 연대는 있고 고대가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도표는 인문은 없지만 사회는 나오는데 그건 연대 고대 둘 다 나온다라는 거. 그거 말고는 특별한 거 없어요. 시간은 좀 다릅니다. 연대는 백이십 분, 두 시간, 고대는 백 분, 이십 분 차이 나는데 그 정도 이십 분 차이는 분량의 차이에서 발생을 해요. 그만큼 고대가 분량이 좀 더 적고 연대가 분량이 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 다 연필로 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담도 그럼 나중에 현실적인 부분도 그런 것도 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혹시 그 공부를 하실 때, 논술 공부하실 때 좀 이 좀 넓은 질문이긴 한데 본인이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이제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예를 들어서 이게 공부가 제시문 독해가 어렵다든지, 아까는 뭐 처음에 논술에 답이 있다고 하니까 그게 내가 이해가 좀 안 가서 조금 쌤하고 논쟁이 좀 있었다든지, 아니면은 공부가 전혀 안 하던 공부라서 재미가 없으니까 너무 적응이 안 되고 뭐 슬럼프가 온다든지 등등 있을 텐데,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힘든 공부의 그 적이었다면 뭐가 어떤 게 가장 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일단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공부를 하면서 힘들었던 거는 기본 유형을 끝나고 칠월에 고대 기출을 처음 시작을 했는데 기출 제시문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음.
<laughs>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게 어렵게 느껴지구나.
네. 독해력이 조금 부족하다는 거를 느꼈어요.
음.
그래서 교수님께서 사실 독서를 이전까지 설렁설렁 하다가 칠월부터 <laughs> 교수님께서 추천해 주신 그 독서 책을 정말 이제 계속해서 읽고 독해력을 늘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거기서부터 오는 좀 불안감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고대 기출에서 독해력을 어렵게 느꼈다는 거죠.
네네.
참고로 연대 기출은 고대보다 두 배 더 어렵습니다. 제시문이. 고대는 쉬운 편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제 어렵게 느껴진 것은 이거예요. 학생이 그, 어, 이 학생도 공부 잘하는 학생인데 그거를 읽고 이해 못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독해는 읽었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다가 아니고 뭔 말인지 다 알아요. 웬만하면 다 압니다만 그거를 갖고 문제가 요구하는 데 맞춰서 독해하는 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읽으면 뭔 말인지 알죠. 우리말인데 그거 모를 정도의 그 정도로 고난도 제시문은 정말로 막 칸트의 어떤 막 등장해버리면 분명히 한국말인데 뭔 말인지 모르거든요. 그런 건 잘 안 나옵니다. 예, 근데 읽으면 이해는 되는데 수업 중에 너는 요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요 단어가 빠졌다. 요 논리적인 맥락이 첫 두 단락은 요런 식의 글인데 너는 그걸 놓쳤다. 이제 현미경적인 분석이 들어갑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여러분 글이잖아요. 제가 볼 땐 글이 아니고 그게 중간에 뼈대가 다 존재하고, 우리가 몸은 이렇게 생겨 먹었지만 엑스레이를 딱 투시시키면 뼈대가 쫙 보이잖아요. 그게 없으면 우리 흐물흐물해서 넘어지겠죠. 모든 그런 그런 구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글을 쓰는 사람은 그냥 마구 일필휘지하는 게 아니고 철저한 계산대로 움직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P면 Q이다라는 그 논리학적 명제, 조건 명제, 그런 논리학적인 명제도 다 반영이 되어 있거든요, 그 속에. 그래서 지금 저 브릿지 수업 중에 약간 논리력 특강이라는 그런 걸 가르치는 건데, 그런 걸 따져가면서 제가 막 지적을 해 들어가니까 소위 말 학생이 멘붕이 막 오는 거예요. 와, 그렇게까지 읽어야 돼? 이런 식이죠. 근데 그렇게까지 안 읽어버리면 예, 글이 적당한 수필 같은 답안이 돼요. 그 정도는 누구든지 씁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편안하게 읽다가 편안하게 읽다가 이 학생이 어렵다고 하니까 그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막 너무 어려운 지문 나와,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너무 어려운 지문이 나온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편안하게 읽고 살다가 이제 따박따박 꼬집어서 따지면서 읽어야 되니, 제가 이제 수영을 제가 잘하는 편인데 제가 수영장 가기 전에도 전 시골 출신이라서 수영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 어릴 때부터 물장구로 살았으니까 강물 혼자 왔다 갔다 하니까. 정말로 제가 서른 넘어서 수영장을 갔어요. 혼자 막 우당탕 타면서 하죠. 남이 볼 때는 막 물 다 튀고 난리 났죠. 저는 그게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어, 코치한테 호되게 당했어요. 이게 무슨 수영이냐고. 그 다음부터 온 음파 음파부터 시작해서 뭐 팔 동작, 손 동작 다 교정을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정말로. 그거 따라 하는 게. 근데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수영이 쉬워지더라고, 그게. 아, 학생은 그 느낌을 받은 건데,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여러분의 지식의 부족이 아니에요, 절대로. 나는 책을 안 읽어봤다. 나는 스스로 다들 막 자기는 책 안 읽었다, 무식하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그것도 물론 영향이 있지만, 에, 그것 때문에 발생한 현상은 아니고, 논술 독해에 대한 습관 같은 게 그냥 프리스타일로 막 살다가 이제 하나씩, 그죠? 아주 부분 동작까지 우리 운동할 때 따지듯이 하니까 거기 너무 어렵다라는 것은 약간 다른 영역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 것들은.
아, 네. 저도 문제풀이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학생한테 하는 말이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래, 이건 너 업보다. 너 지금까지 공부를 이렇게 적당하게 했던 업보니까, 인과응보니까 그거는 너가 벌을 좀 받아야 된다. 몇 달 동안은 좀 힘들 거다. 근데 그거 지나가면 괜찮으니까 계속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 되게 제가 강조하죠. 그러면은 자, 고대 스타일, 연대 문제 스타일 큰 차이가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어 배우는 것들이 아마 학생들이 궁금해했던 것이고, 제시문 독해 난도 정도가 그런 정도로 해결됐고, 굉장히 그 디테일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죠. 그리고 그 우리가 작문이라는 거를 학생도 그닥 많이 안 하고 살았을 거잖아요.
네.
그런 글쓰기라는 거하고 논술 답안 작성할 때 이런 막 써나가는 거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글쓰기 자체가 낯설어서 그것도 막 어색해 보였어요? 본인 느낌은 어땠어요?
어, 처음에는 글을 사실 원고지에 쓸 일이 많이 없으니까 어색 좀 더 그 작문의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은데 계속 일주일에 막 한두 번씩 계속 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작문의 어려움은 이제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육, 칠월 되면은.
음.
근데 이제 어려운 점은 문제를 잘 풀어서 그 답에 맞게 글을 써내야 하는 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게 출제 의도죠, 사실. 그게 변별력이고. 그 학교들을 이제 휴학하고 했기 때문에 십이월 달도 어렵지 않았을 것 같은데, 사실은 재학생들이 재수강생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재학생들입니다. 그리고 그 재학생의 절반 정도가 편입 영어도 같이 병행을 합니다. 대단하죠. 그죠? 그리고 성적도 거의 제가 수강한 학생들의 성적을 제가 다 확인하는데 거의 삼 점 오 이하는 잘 없습니다. 그래서 막 삼 점 칠, 팔, 구, 뭐 점 영대도 있고, 작년에 사 점 오 만점대가 서너 명이 있었어요. 이 학생 말고. 어, 그래서 학교를 다니면서 학점 관리하면서 다 공부를 하고 있는, 그리고 편입 영어도 같이 하고 뭐 이래요. 저도 그걸 못할 것 같은데, 재작년 같은 경우는 구월 달에 온 학생이 했는데, 이 학생 구월 달에 와서 연대 고대 경영학과 이관왕을 했어요. 근데 구월 달에 왔으니까 이 과정을 다 해야 되고, 저는 무조건 시키는 거야. 이건 필수 과정입니다. 이걸 모르고 시험장 가는 건 말이 안 돼요. 이론편을 모르고, 어, 우리가 기출문제 못 풀고, 자, 기출문제도 안 풀고 어떻게 시험장 갑니까? 기출문제 안 풀고 모의고사 푸는 거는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무조건 제가 시키는데 그 학생 구월 달에 와갖고 구월, 시월 달에 세 과목을 들었어요. 그렇게 들을 수밖에 없어요. 커리가 안 나오니까. 세 과목을 다 듣고 학원을 세 번 오는 거죠. 어, 사실은 두 번 왔고 하나는 이제 인강을 들었는데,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또 기말고사가 있어요. 그 학생도 학점이 거의 사 점 삼, 사 점 사 유지했던 학생인데, 그리고 연대 고대 이관왕을 다 했어요. 자기가 평생 살다 가장 공부 열심히 했대요. 사실 죽을 뻔했다 하고 자기 말도는. 근데 에, 그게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어, 재수생 때 공부했던 그 정도보다는 제가 볼 땐 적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대학교 생활 하시다 보니까 약간의 루즈해진 것도 있고 해서 괜찮습니다. 충분히 가능한데, 이 학생은 이제 그 학생들 얘기를 들어봐야 조금 더 리얼합니다. 근데 이제 휴학을 했기 때문에 조금 시간적으로 더 있었긴 했는데, 십이월 달은 우리가 거의 시간이 잘 안 나오잖아요. 십이월 넘어가자마자 원서 쓰고 그 다음 주가 고대고 그 다음 주가 연대 시험이거든요. 어, 좀 먼 남은 이야기긴 한데 시험 직전에는 어떻게 준비를 하셨어요?
시험 직전에는 학원에 계속 나와서 학원이 사실 교수님께서 온라인으로 같이 병행을 하시거든요.
음.
근데 저는 오프라인으로 계속 나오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학원에서 계속 그 실전 연습하면서 주변 친구들도 같이 푸니까 진짜로 시험 현장에 있는 연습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닙니다. 수업이 일주일에 한 서너 번 하는데, 왜냐하면 이번 주 토요일이 시험인데 이번 지금 뭐 할, 뭐 그게 아니죠. 무조건 해야 되죠. 그죠? 우리 흔히 말하는 그냥 기회 되는 것만큼 최대한 많이 하는 게 좋은데, 그냥 하고 나서 수업 쭉 따라가는 걸로 그냥 해결됐다는 거죠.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그 다른 학교 수시 문제집을 더 뽑아서 풀어본다든지.
음. 수시 문제는 제가 많이 다뤄줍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 가면은 연대고대 수시 전수조사를 다 합니다. 그래갖고 연대고대 수시 문제를 전체를 다 제가 취합을 해서 교재를 만들어서 학생들 다시 보충 자료를 줘요. 그걸 다 풀어보게끔 하는데, 물론 이제 다 안 따로 학생도 있지만, 일단 연대고대 기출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시에서도. 아까 제가 그 적중사례 보면 다 연대고대 기출, 적중이죠. 연대고대에서 다시 재활용을 할 때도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다른 학교 거를 재활용하는 것 같진 않아요. 자기 수시의 거 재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 그것만 충분하고, 그거 이외에 다른 학교 거까지 뭐 준비할 정도로까지 안 해도 됩니다. 그건 너무 강박증을 가질 필요는 없고, 이 학생은 이제 휴학도 하고 하니까, 예, 그렇게 하셨던 것 같고, 아마 이 정도면은 궁금한 게 거의 다 해결됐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뭐 질문하실 거 있습니까? 뭐 설명을 너무 많이 해드려 버리면 본인 궁금한 게 해결 다 돼. 어, 다들 그 재학생입니까? 혹시 휴학하신 학생이나 졸업학생, 재학생들이요. 나중에 또 다시 개인 상담할 때 구체적으로 다시 얘기하시면 되고, 음, 그러면은 아마 저도 설명해 드릴 거는 다 설명된 것 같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만약에 이제 학생도 한번 해봤으니까, 아, 이거는 내가 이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것도 있을 수가 있을 텐데, 당부의 말씀 드린다면 한 가지 더 추가되면 어떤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래도 지금 대학생이시잖아요. 저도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아, 네.
아, 지금도 대학생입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막 대학생이면은 사실 저번 주에도 숙제를 했고 학교에서 숙제도 하고 방학 되면은 친구들이 놀러 가자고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제가 조금 당부해드리고 싶은 거는 약간 수험생의 마인드를 조금 예, 본인이 좀 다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본인이 중심이 돼서 만약에 할 일을 아직 못 끝냈다 그러면은 이제 친구가 불렀을 때도 아, 나 아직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좀 포커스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할 일을 좀 다 끝냈다, 미리 미리 했다 그러면은 노셔도 되는 약간 이렇게 본인이 포커스를 잘 잡으셔서 수험생으로서 좀 잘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는데, 예, 박수 한번 칩시다. 음. 고생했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